안녕하세요. 모바일 게임을 사랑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대배틀에 참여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활이란 게임입니다. 이건 온라인상 직접 일 대일로 만나서 겨루는 게임입니다. 활 종류도 이렇게 화궁이 있고 강궁이 있고 철궁, 노궁, 이렇게 기타 등등 장비들도 이렇게 여러 가지 많아요. 이거는 직접 이제 일 대일로 싸우는 게임이기 때문에 아주 스릴도 많고 진짜 짜릿한 게임이에요. 자, 한번 중원으로 한번 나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궁이네요. 화궁. 불이 붙는 활이죠. 화궁은 헤드를 맞춰야 데미지를 많이 줘요. 자, 상대를 끊었습니다. 말머리. 자, 한 번 더 말머리. 자, 자, 쉽게 이겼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